네. 오늘 날씨가 퍽 따뜻했는데 어, 점심때 유담이가 저에게 묻더라고요. 이제 패딩 안 입어도 돼요? 라고 했더니 제 옆에 계시던 어, 박미자 원사님과 배희연 지사님이나 또 저도 마찬가지로 다 아니야 아니야. 왜 그렇게 대답을 했을까요? 우리는 경험적으로 이제 따뜻함이 찾아올 때쯤에 패딩을 장롱에 넣었다가는 큰일 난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어, 꽃샘추위라는 것 때문에 오히려 일월에 이월에 추위보다 삼, 사월에 추울 때가 뼛속까지 아린다라는 느낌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직은 따뜻하게 입어야 돼 라고 제가 유담이에게 말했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겨울과 봄의 경계선쯤에 우리가 와 있는 것은 분명한 것처럼 보입니다. 지난 주일에 제가 목감기와 비염이, 비염 때문에 고생 중이었는데요. 오늘도 뭐 완전하진 않지만 그래도 몸이 좀 힘들고 이런 것은 다 없어졌어요. 코가 좀 코맹맹이 소리여도 여러분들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 어, 여러분들도 이 환절기에 정말로 영육간에 강건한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성서 배움터를 통해서 이제 모세 오경을 배웠어요. 모세 오경이라 함은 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의 다섯 가지의 성경을 모세 오경이라고 말합니다. 모세가 썼다고 모세 오경이 아니라요, 모세에 관련된 이야기라고 해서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 것이 어, 좀 더 올바른 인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상 모세 오경의 대부분의 성경들은 음, 모세 시대에 쓰여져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없어요. 여러 가지 역사학적으로 그렇습니다. 뭐 많은 분들은 모세가 썼다라고 아직까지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런데 사실 크게 중요한 문제는 아닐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공동체가 특히 이제 바벨론 포로기 또 외세의 침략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움에 빠져 있을 때에 그들에게 힘을 북돋아주고 너희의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증거하듯이 기록한 성경이 바로 이 오경의 말씀이라는 것이 사실상 신학계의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토라라고 불리는 이 모세 오경을 우리가 배워왔고요. 여러분들이 기억하듯이 그 내용을 한번 되짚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이제 그곳을 탈출하게 되죠. 놀라운 기적들도 있었고 재앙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탈출한 그곳이 이제 이집트의 고깃가마가 전혀 없는 광야였어요. 근데 이 광야에서 무려 사십 년을 방황하다가 결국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제 오경의 말씀이 맺어지 됩니다. 중요한 것들 몇 가지만 되짚어 보자면, 실제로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예 생활을 하던 이집트 땅인 고센 땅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직경, 직선 거리는 그다지 멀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천천히 가도 보름이나 한 달 내에는 도착해야 마땅한 거리예요. 그런데 이들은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방황을 하게 되죠. 근데 사실 방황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훈련이라고 하는 것이 더 맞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으로 훈련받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훈련시키는 가장 중요한 모티브, 훈련 교재라고 불리고 있는 것이 바로 율법이죠. 이제 여호수아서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땅이 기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당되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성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모두 이전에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하셨던 그 약속의 성취였다고 우리가 보게 되죠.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아, 모세가 아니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에게 뭐라고 약속하셨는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아브라함은 거기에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주님께
제단을 쌓아서 바쳤다. 아멘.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가 뭐냐면 내가 너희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셔요. 우리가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서 전하고 있는 각각의 율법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배웠죠. 어, 여러 가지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각각 율법의 내용들이 쭉 있는데 그 내용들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매우 유사한 듯 보이지만 그 목적과 관점에 따라서 그 내용들도 조금 다르고 지향점도 다릅니다. 그렇다면 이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는 이, 이 여호수아서의 말씀은 그 중에서 어떤 율법의 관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제 각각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이제 구약의 성경들은 이러한 구약 시대에는 율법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잖아요. 이러한 각각의 모세 오경 중에서 그 율법의 노선을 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여호수아서는 어디에 율법을, 어디에 노선을 타고 있느냐?
이 여호수아서에서 가장 의미 있는 율법은 바로 신명기 율법입니다. 우리가 바로 지난번까지 함께 나누었던 율법이 바로 신명기 율법이죠. 학자들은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신명기 신학의 관점에서 기록하였다고 해서 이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신명기 역사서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문학적으로도 신명기의 문맥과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신명기 신학이 어떤 것인지는 우리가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 네, 신명기 역사서라는 겁니다. 신명기 신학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계시로 주셨던 모세의 율법이 있습니다. 그 율법에 순종하면 축복과 번영을 주시고 그 율법에 불순종하면 저주와 심판을 주신다는 아주 확고한 입장을 가진 신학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을 보면 이러한 축복과 저주가 매우 디테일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한번 신명기 이십팔 장, 그리 멀지 않으니까 한번 찾아볼까요? 신명기 이십팔 장, 눈으로만 보셔도 무려 육십팔 절까지 있는 이 긴 말씀이 바로 그 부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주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어, 이제 어, 소제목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 위에 있는 파란색 소제목이 뭡니까? 순종하여 받는 복이잖아요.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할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복에 대한 일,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오 절 위에 있는 소제목은 뭡니까? 불순종하여 받는 저주라는 거예요. 네, 그렇게 명확하게 나누어서 분류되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명기 신학의 가장 명료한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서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뭘까요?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뭘까요? 여호수아서에서 여기, 여기 써있죠? 축복 아닙니다. 복 아니에요. 그거는 이걸 했을 때에 받게 되는 결과물인 것이 신명기 역사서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여호수아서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이겁니다. 순종, 순종이에요. 가나안 땅 정복 자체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신앙의 연습이고요. 만약 가나안 땅을 상실하게 되더라도, 가나안 땅에서 쫓겨남을 당하게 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누적된 어떤 불순종과 불충성의 결과인 셈입니다. 그것을 확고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조건 평생을 소유할 수 있는 땅이 아닌 거예요. 가나안 땅은 언제든지 빼앗길 수 있는 땅이었고요. 또 상실될 수 있는 아주 조건적인 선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라는 약속이 무척 기분 좋게 들리잖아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왠지 모를 하나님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왜냐하면 너희들이 너희들에게 이 땅을 선물로 주지만 나의 율법을, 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땅을 차지할 수 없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주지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불순종하는지가 유일한 척도가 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땅인 것과 동시에 이스라엘이 믿음과 순종으로 정복해야 할 땅이었습니다. 이 정복 전쟁이라고 하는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들과 전쟁한다라는 이 표현 때문에 칼과 창으로 전투를 벌이는 장면을 여러분들 먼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 여호수아서에서는 그렇게 먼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가나안 땅에서의 정복 전쟁은 무기로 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땅에 거주할 민족을 새로 바꾸기 위해서 치르는 하나님의 전쟁이 바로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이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서에서 가나안 정복 전쟁은 군사들이 피를 흘리는 그런 일반적인 전쟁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들 여리고성에서의 전투를 한번 보세요. 여리고성이 적성, 적군의 성이었잖아요. 적군이 그 성 안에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 밖에서 공성을 해야 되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성을 함락시킬 수 있었습니까? 그들에게 너무나도 좋은 무기를 쏘아대서, 아니면 공성전 그 전략을 너무나도 잘 세워서 최첨단 무기를 활용해서? 그렇지 않았잖아요. 여리고성을 함락했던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셨고 그 말씀에 그들이 순종했을 때에 성이 무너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들로 이야기로 하여금 우리는 여호수아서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하나님 백성들의 비밀이 숨겨져 있음을 우리는 포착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가나안의 정복 전쟁은 칼과 창으로 싸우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믿음과 순종으로 승리하는 것이다. 여호수아서 일 장의 초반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새로운 이스라엘 공동체의 지도자 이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가라, 하나님이 주신 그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 라고 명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강압적인 명령이라기보다는 따뜻한 격려와 약속을 동반하는 명령이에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확실하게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굳세고 용감하여라 라고 곧바로 이어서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권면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예전에 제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간 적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호수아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굉장히 용맹하실 것 같고 굉장히 전투도 잘하실 것 같고 그 누구보다 강한 전사일 것 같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바꿔보세요. 하나님은 왜 여호수아에게 굳세어라 그리고 용감하여라 라고 말하셨을까? 이제 개역 성경에서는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호수아에게 지금 없는 게 뭡니까? 굳세고 용감함이 없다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부터 끄집어내서 광야의 시절을 올곧게 이끌어온 모세가 있었는데 그 모세를 뒤이어서 후계자가 된 거예요. 모세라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청난 영도자였습니다. 근데 이제 전임자가 너무나도 훌륭한 업적을 세우고 없어졌어요. 그런데 막상 전임자가 이루어야 될 그 목표는 누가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마땅히 모세가 이루면 참 좋겠는데, 그리고 다 들어가서 정착한 다음에 나에게 물려주면 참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막상 하나님의 뜻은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였습니다. 그리고 누가 들어가요? 여호수아가 이들을 이끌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강하였을까요? 담대했을까요? 용기가 있었을까요? 저는 오히려 두려웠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강하고 담대하라. 굳세고 용감하여라. 오 절과 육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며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도 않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 그렇게 격려하시는 것, 그것은 지금 여호수아의 상태가 굳세고 용감하지 못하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호수아가 굳세고 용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를 강하게 하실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에서 가장 주목해야 되는 구절이 바로 우리가 아까 전에 읽었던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칠 절, 팔 절 우리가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는 크게 용기를 내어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지시한 모든 율법을 다 지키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하여라.
그러면 네가 어디를 가든지 성공할 것이다. 이 율법책의 말씀을 늘 읽고 공부하여 이 율법책에 쓰여진 대로 모든 것을 성심껏 실천하여라. 그리하면 네가 가는 길이 순조로울 것이며 네가 성공할 것이다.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곱씹어 보면 여호수아가 굳세고 용감하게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호수아의 말씀이 신명기 신학에 연결되어 있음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어요. 먼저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였던 이 여호수아는 굳세고 용감하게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 본문 말씀에서 칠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굳세고 용감하게 할 것은 모세의 율법을 다 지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율법책에 씌워진 대로 성심껏 실천하라 라고도 말하고 있죠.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논리가 있어요. 가나안의 논리가 있습니다. 이방 세계의 논리가 있어요. 근데 그것과는 전혀 다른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밖에 없습니까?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것은 이거 녹록치 않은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전해지는데 그것에 온전히 순종하며 사는 것이 세상의 논법에서는 예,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죠. 사람들은 하나님의 가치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고 너희들이 이해 못한다라고 핀잔을 주기도 할 것입니다. 때로는 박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만큼 굳세어야 하고요, 무너지지 않을 만큼 용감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앞으로 이스라엘 공동체를 가나안 땅에 성공적으로 정착시켜야 하는 그 아주 특별한 임무를 가진 지도자 여호수아에게는 그 누구보다 더 큰 굳셈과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게 순종할 때에 약속하신 축복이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순조롭고 성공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개역성경에서는 아주 유명한 한 단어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혹시? 여호수아서에 이 단어가 딱 나오죠. 형통이라는 단어입니다. 형통의 복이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약속하시는 겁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님은 형통의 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수아서가 신명기 신학의 맥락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순종하는 자가 누릴 복이 있고 불순종하는 자가 받을 저주가 있다. 이것이 바로 신명기의 이야기이고 여호수아서도 바로 그러한 논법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여호수아서 일 장 초반부가 진행이 되면 여호수아서 일 장 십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우리가 이전에 한번 다루었었던 아주 낯익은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요. 민수기 삼십이 장을 보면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의 절반의 지파가 갑자기 어느 날 모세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한 가지를 요청하고 있어요. 무엇을 요청했냐면 자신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자신들과 자신들의 식솔은 요단강 동편에 머물러서 그냥 여기에서 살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민수기 삼십이 장에 있었던 일입니다. 근데 그 요청을 들은 모세는 처음에는 어떨까요? 이거 상당히 기분이 나빴을 거예요. 그리고 그 기분이 나쁨을 그들을 책망하면서 모세는 풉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 공동체의 사기를 그들로 인해서 꺾이는 것 같은 느낌을 아마 받았기 때문일 거예요. 그런데 그때 그들이, 이 세 개의 지파들이 자신의 요청을 좀 수정해서 모세에게 다시 몇 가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안이 모세에게 받아들여지거든요. 어떤 제안이었냐면 이런 겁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단강 동편에 가축을 기를 우리와 자녀들이 머물 성을 만들겠다. 네, 아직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동편에 우리가 이걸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살겠습니다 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제안은 자신들이 이스라엘의 선봉대가 되어 가나안 땅까지 앞서서 이끌고 가겠다. 네, 이거 놀랍죠. 이 세 지파들이 어쨌든 이것은 두려움과 맞서는 정복 전쟁인데 선봉대를 누가 하겠다고요?
정작 가나안 땅에 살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들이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뭔가요? 시작. 약속된 모든 토지 재산을 차지하기 전까지는 돌아오지 않겠다. 가나안 땅 전체를 이스라엘 공동체가 받기 전까지는 자신들이 요단강의 동편으로 자신들의 땅으로 돌아오지 않겠다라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작. 요단강 서쪽에서는 땅을 재산으로 나누어 받지 않겠다. 그러면 선봉대도 섰지, 전투도 다 치렀지, 그리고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이지. 그럼 그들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하, 그래도 여기 막상 오니까 좋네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생길 때에 그들은 요단강 서쪽 가나안 땅은 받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자면 이들은 여전히 가나안 땅에서 살지 않겠지만 이스라엘 동족들을 위해서 기꺼이 책임질 일들을 자신들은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가나안 정복전쟁 동참하겠다는 거고요. 게다가 자신들이 그 누구보다 열심히, 누구보다도 앞서서 선봉대로 그 앞을 나아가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공동체 내에서의 일종의 계약이죠. 그리고 그 첫 이행이 바로 오늘 일 장 십 절 이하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쪽의 지파를 불러서 이제 가나안 땅에 누구보다 앞서 가서 그 땅을 차지할 때까지 도우라라고 명령을 하고 있는데요. 이 세 지파는 어떻게 반응을 하나요? 일 장 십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였다. 지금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무엇이든지 다 하고 어디로 보내시는지.
그리로 가겠습니다. 아멘. 이전에 하나님과 또 모세와 또 이스라엘 공동체와 맺었던 그 계약, 그 약속을 이들은 실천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초록교회 신앙가족 여러분, 모세오경을 마치고 이어지는 이 여호수아서 일 장을 볼 때에 이 말씀이 하나의 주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방의 문화가 만연한 이 가나안 땅은 각종 무기로 피를 흘려가며 탈취하는 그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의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받게 되는 그런 땅이라는 사실, 그것이 바로 여호수아서의 주제예요. 그 누구보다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그러한 믿음과 순종이 필요했고요. 더 잘 순종하기 위해서 굳세고 용감한 마음이 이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은 아셨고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르우벤, 갓, 므낫세 지파가 이전의 약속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순종의 모델로 우리에게 드러내 주기도 하죠.
오늘날 많은 목회자들이 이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볼 때에 하나의 리더십 교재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많은 부분에서 그래요. 그래서 여호수아서, 여호수아라는 한 사람이 하나의 리더가 얼마나 탁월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어떤 교육 교재로 활용을 하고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이 성서 배움터 여호수아 편을 통해서 배워야 할 것은 리더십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리더십에 초점을 맞춰서 제가 말씀을 이끌어 가지도 않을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순종을 배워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여호수아서의 주제거든요. 순종이야말로 우리 신앙에 보이는 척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순종을 배워서 세상 속에서도 굳세고 용기 있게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그 백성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